제일 회 부총리배 학교 스포츠클럽 혼합팀 전국 농구대회에 함께하고 계십니다. 이제 만나볼 경기 여자 중등부 예선 삼 경기고요. 인천 인성여중과 제주 사대부중의 경기 만나보겠습니다. 사대부중이 남색 유니폼을 입고 있습니다. 경의 흐름. 먼 거리 석점 던집니다. 길었습니다. 하지만 공격 리바운드. 짧게 미드레인지 두 점.
네, 들어갔네요. 네, 지금 그렇습니다.
오늘 경기의 첫 번째 득점. 사대부중의 공격으로 이 쿼터 출발해 보겠습니다. 석점 던집니다. 길었던 공 동료가 잡고 안에서 마무리를 짓습니다.
네. 세컨 리바운드를 잘 잡아냈어요. 네, 빨리 넘어야죠.
인성여중의 속공 빠르게 올라갑니다. 양손으로 드리블, 왼손 레이업.
네, 들어갔어요.
와, 깔끔한 득점 정유진. 넣어주는 패스.
네, 잡아줘야 되는데요.
아, 살짝 흘리면서 사대부중의 공격 기회.
네, 찬스예요.
앞쪽 아무도 없습니다. 오른손 레이업으로 마무리 짓습니다.
네.
아, 흐름이 아 호흡이 맞지 않았어요?
아, 지금 패스했어요. 네.
사대부중의 공격 기회. 크로스오버 이후에 두 손으로 패스. 안쪽에서 넘어집니다. 오, 살려냈어요.
네, 또 들어갔네요.
골밑!
네, 지금 득점은 득점이지만요.
사대부중의 공격권. 남은 시간 이십오 초.
네, 들어오자마자 던지네요.
적극적으로 슛 시도해봅니다. 다시 골밑 두 번째 시도 실패. 뒤로 송다혜, 송다혜 득점!
네, 들어갔어요.
송다혜의 득점.
하는 선수가 없었어요.
그렇습니다. 오, 앞쪽에서 바, 빠르게 다시 끊어냈어요. 제주 사대부중. 비어있는 동료를 잘 봤습니다. 미드레인지 먼거리 골밑.
네, 또 리바운드죠?
아, 공격 쪽에서 리바운드를 계속해서 잡고 있어요.
네, 또 계속해서 공격 찬스. 네.
아, top에서 석점 조예진이 기록합니다.
네, 이렇게 하다 보니까 어, 리바운드의 어, 우위를 보이니까 이렇게 찬스가 나는 거예요.
남은 시간 이 분 이십 초. 점수 열한 점 차. 반대편 길게. 왼쪽에서 돌파에 성공합니다. 던집니다. 길었고요.
아, 오펜스 리바운드예요.
다시 공격 리바운드.
네.
리바운드를 지배했던 김나연의 득점이 나왔습니다. 넣어주는 패스 좋습니다. 골 밑에서 조예진이 마무리를 짓습니다.
네. 제가 틈새의 그 패스가 굉장히 좋았죠. 네, 이런 것을 쉬운 이지슛을 넣게 됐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안에 있는 선수들의 이제 자신감이 많이 떨어져 있는 상황입니다.
조예진은 어떨까요? 짧게 내줬습니다. 박미서, 박미서가 던집니다.
네, 지금도 마찬가지죠.
그리고 조예진.
네, 리바운드의 그, 어, 대처가 지금 안 돼 있는 그런 상황이 됐어요.
그렇습니다.
어, 슛을 한번 던져봤는데요.
네,
네, 일단 그 리바운드를 해줘야 되는 부분, 근데 좀 짧았죠.
네. 조예진이 던집니다. 와!
네, 지금도 들어갔어요.
조예진 석점!
박미서, 조예진 다시 시도.
네, 열렸는데요.
이번엔 살짝 길었고요. 송다혜 정면에서 던집니다. 박미서 다시 조예진 페인트존 안으로 조예진의 오른손, 조예진의 득점.
네.
자, 오른쪽 남은 시간 십오 초. 마무리를 지을 수 있을지. 이 공을 끊어내면서 사대부중 올라갑니다. 박미서, 박미서 직접 마무리 선택. 득점 실패. 남은 시간 삼 초. 멀리서 던져봤고요. 이 슈팅과 함께 양팀의 경기가 종료됐습니다. 자, 제주 사대부중과 인성여중의 여자 중등부 예선 세 번째 경기였습니다. 제주 사대부중이 인성여중을 상대로 이십오 대 오, 스무 점 차의 승리를 거두면서 일 승을 올립니다.